뭐 너무 한 곳에 있으면 나중에 양각 잡기 힘들어진다.
아, 저가네. 우리 창고, 우리 내리는 창고 쪽 뛰어가네, 형님.
아, 맞네. 그걸로 뛰네. 아, 뭐, 아프지 뭐.
우리 창고 쪽으로.
뭐, 우리가 내린 창고.
아, 우리,
우리 내린 창고 쪽으로 갔다. 쟤들 먹으면 된다, 우리는.
하나 기절. 요 2층에 있네. 노란 집 2층.
노란 집 2층?
예.
오케이.
어, 씨발, 카구팔 개새끼.
창고.
내려온다, 형님. 살리러 간다, 살리러.
지금 못 간다, 지금 내 때문에.
아니, 그,
저 담벼락 뒤에 있다, 담벼락 뒤에.
예.
노란 집 앞 담벼락 뒤에 있다. 보고 있으라.
형님 또, 에이, 씨발.
어, 이거, 쉣. 에이, 길어 죽었다.
이거 뭐, 그거, 니 그거 왜 써요? 죽였노? 어?